Good morning. 오늘 남편 도시락은 김치볶음밥이랑 스팸 이렇게 계란물 묻혀가지고 해주려고요. 근데 김치인데 냄새 괜찮겠죠? 참치. 참치. 오늘은 요거 쌈장 좀 넣으려고요. 김볶밥에 쌈장 넣으면 은근 맛있어요. 쌈장 김치볶음밥. 마지막으로 참기름 휘둘휘둘. 김볶밥 완성. 바싹바싹. 도시락 필템 이거 아마존에서 샀어요. 어디든 파는 것 같아요. 이거 하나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아, 설거지만 늘었어. 설거지만 늘었어. 스팸을. 남들은 브로콜리 이런 것도 하던데. 아, 푸신칭 주고 남은 쌈장 김치볶음밥 완성. 남편 도시락. 이번에는 진짜 빼지 않아요. 지난번에 너무 오랜만에 도시락을 싸가지고 도시락 가방에 있는 줄 깜빡한 거예요. 이번엔 음료수도 뿌들. 지금 저녁 먹고 이제 도시락 싸려고요. 내일을 위해서. 마침 먹고 남은 스테이크가 있어가지고 스테이크 볶음밥 할 거예요. 그리고 이거 지난번에 먹고 남은 그 야끼소바 소스 이거 뿌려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 냉동실에 넣어놓은 것도 아닌데 굳없이 작게 잘라줄 거예요. 밥 소스 조금만. 맛을 봐야지. 맛있어요. 맛있다, 맛있어. 후추를 아주 가득. 스테이크 볶음밥 완성. 아, 무거워. 도시락을.
이걸로. 이것도 먹고 남은 콘샐러드. 본의 아니게 먹고 남은 건데. 여보가 이거 좋아해요. 미리 씻어둔 포도. 디저트까지 야물딱지게 챙겨주는 현모양처 와이프. 도시락 완성. 뿌듯합니다. 뿌듯뿌듯. 오늘 남편 도시락은 이거 냉장고에 먹다 남은 수육이 있어가지고 이거 잘라서 볶음밥 해주려고요. 건강하게 양파도 넣어서. 요즘 남편이 월화수목이 진짜 바빠가지고 장을 안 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생활비 아끼고 좋은 것 같아요. 아, 이건 진짜 삼겹살 부위가 아니야. 아니. 간은 요 굴소스로. 굴소스 한 스푼. 거의 뭐 볶음밥 완성. 밥도 같이. 아우. 너무 어려워. 쿠신찐 궁딩이. 궁딩 탕탕. ASMR 도시락 싸기 아닌데 여보가 좋아하는 꼬시래기 반찬. 귤. 이거 예전에 사두고 처음 써보는 핀이에요. 도시락 핀. <laughs> 남편 도시락 완성. 이렇게.
여보?
아,
아니, 거신지.
왠지 강제로 먹는 느낌이지?
뭔 소리야.
맛있게 먹을게.
거신지 뒷모습 봐. 귀여워.
안녕.
오늘 남편 도시락은 요거 어묵 잘라가지고 어묵김밥 해주려고요. 매콤 어묵김밥. 오뎅만 자르면 거의 다 된 거나 다름없어요. 오뎅이 생각보다 많아서 두 가지 맛으로 해야겠어요. 오뎅 좀 볶다가 맛술, 간장 어묵 완성. 요거는 매콤 소스로 할 거예요. 일단 좀 볶다가 간장 너무 많이. 여기다 고춧가루 넣을 거예요. 고춧가루. 매콤 어묵 완성. 소금 조금이랑 참기름. 김은 지난번에 잘라놓은 게 있어가지고 요거 일단 쓰려고요. 간장김밥. 너무 많이 넣나? 히리릭. 간장 어묵 김밥. 휘리릭. 이번에는 매콤 김밥. 히리릭. 이게 더 맛있어 보여요. 꼬마김밥 부자 됐어요. 일단 요렇게다가 씻어둔 포도가 있어가지고 여기 양배추 샐러드에 소스는 요거 뿌려줄 거예요. 이렇게 완성. 물도 꼭 챙겨줘요.
오늘 남편 도시락은 요거 주먹밥? 요거 후리가케 뿌려가지고 주먹밥 하고요. 그다음에 동그랑땡 요것도 있어가지고 이것도 구워줄게요. 요거는 예전에 꼬마에서 받은 제품이에요. 응? 아, 개별 포장이 돼 있었어요. 처음 써보는 주먹밥 틀. 크기가 두 가지 있어서 둘 다 해보려고요. 아, 이렇게 한 거 아닌가? 이게 아닌가? 오! 대박! 됐어! 어떻게 하죠? 망했다. 망했어. 뭔가 망했어요. 완성! 와! 너무 쉬워. 오. 다시. 어머. 아, 망했어. 다시, 다시. 어렵네. 완성! 너무 귀여운 큰 삼각김밥. 어떻게 해야 예쁘게 여기다가 일단 이렇게 쌌고요. 동그랑땡을 구우러 갈게요. 5개밖에 안 남았어요. 남편에게 양보합니다. 갑자기 눈이 내리기 시작했어요. 오늘 winter storm인가? Snowstorm인가? 아무튼 그게 또 온대요. 3월에 이게 웬 말인지. 노릇노릇. 배치를 씻어둔 딸기가 몇 개 있어가지고. 아니 이거 포신증용으로 씻어놓은 건데 엄청 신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저랑 남편이 먹고 있어요. 너무 셔, 딸기가.
거의 초딩 도시락급이에요. 오늘의 남편 도시락. 끈이 어디 갔냐? 아, 여보를 위해 오늘 아침도 불살랐다. 뿌듯 뿌듯뿌듯. 꺼내지지도 않아. 참치를. 오늘 남편 도시락은 참치가 엄청 많아가지고 참치 야채죽 하려고요. 마침 밥도 <laughs> 밥이 진밥이어가지고 밥이 너무 오늘 진밥이 됐어요. 참치를 샀더니 통을 주셨어요. 속았어. 통에 든 참치는 작은 참치였어요. 속았어. 어? 어. 아이 참. 당근도 좀 넣어줄 거예요. 반 정도만 써야지. 정말 오랜만에 쓰는. 아, 근데 이거 한 번 쓰니까 이렇게 되더라고요. 원래 이게 매력이라는데 남은 건 코신찡 거. 코신찡도 오늘 야채죽 해줄 거거든요. 섞어줄게요. 기름기를 쏙 뺀 참치. 여기다가 물을 먼저 좀 넣어줘야겠어. 밥이 이게 진밥이다 못해 떡이 됐어요. 떡이. 떡. 떡. 참치 야채죽엔 참치 액젓이죠. 참치 야채죽. 코신찜 것도 다 됐어요. 원래 싸준 도시락통은 너무 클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오늘의 도시락 완성. 현모양처 끝! 자,
좀 도시락이 가볍군.
<laughs> 빨리 가.
강제로 아파야 되는 건가?
<laughs> 나도 이따 이거 먹을 거야. 오늘 남편 도시락은 주말에 먹고 남은 이 스테이크가 있어가지고 스테이크 볶음밥 하려고요. 버터도 같이 넣어놨어. <laughs> 남은 게 있어가지고. 왜?
잔반 처리하는 느낌이네.
뭔 소리야, 이거 얼마나 맛있는데. 아, 알았어. 내가 다 먹을게.
아, 이거 해주라. 이거 해줘.
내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거야.
당연하지. 빨리.
오, 칼질 좀 매운데?
사람들이 비웃겠다. 비웃겠다. 양파. 소스를, BBQ 소스를 넣어줄 거예요. 너무 맛있겠다. 후추를 아주 가득. 아, 다 알았어. 콩자반. 과일. 포도가 맛있더라고요. 블루베리는 좀 이번에 약간 별로예요. 너무 셔. 이 스테이크 볶음밥엔 후추가 키포인트이기 때문에. 완성! 탄산수와 함께.